여러분 보이시죠? 이것은 장장 육 인용 패스트캠프에서 산 육 인용 어, 원터치 텐트입니다. 이 안을 보여드릴까요? 자, 이 안을 보시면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볼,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육 인용이라 접을 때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정말 펴놓으면은 정말 집에 가고 싶지가 않답니다. 어, 저희 세 식구 조금 통통하지만 충분히 잘 수 있고요. 몸부림치면서 잘 수 있고요. 이 그늘막이 참 좋아요. 이렇게 한번 쳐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벗길 수도 있고 칠 수도 있고. 그래서 이 아침에 지금 시간이 어, 일곱 시 좀 넘었는데요. 일곱 시 반. 하늘은 흐리지만 비는 오지 않고, 저희가 지금 오 주째 오고 있는데 한 번도 비가 안 왔어요. 우리가 캠프 할 때만. 하늘은 항상 흐렸고, 이게 다 하나님 은혜겠죠? 자, 이 안에도 보시면 저희가 자전거에 또